알래스카 잔인한 영하 사십 도 추위가 땅뿐만 아니라 노숙자의 생존을 위한 일상적인 투쟁까지 얼려버리는 곳. 저와 탐험은 이 얼음 땅에 숨겨진 면모를 밝혀내는 여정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매일 밤이 생존을 위한 전쟁인 그곳으로. 알래스카의 숨겨진 위기, 노숙 문제의 실상을 밝히다. 또 한 번의 의미 있는 탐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겉모습 너머의 진실을 파헤치는 콘텐츠를 좋아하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감동적인 다큐멘터리를 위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생존이 단순히 추위를 견디는 것뿐만 아니라 가난과 범죄 절망에서 벗어나는 일이라면 어떤 느낌일까요? 알래스카에서는 기온이 무자비하게 영하 사십 도까지 떨어지며 거리 자체가 전장이 됩니다. 노숙자 캠프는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고 쉼터는 넘쳐나며 눈 아래에는 가려진 혹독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치로 가득 찬 다큐멘터리가 아닙니다. 노숙과 범죄가 교차하는 알래스카의 냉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얼음 아래 묻혀있는 그들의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세계에서 가장 가혹한 환경 중 하나의 진실을 밝혀내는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당신이 얻게 될 진실은 노숙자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을 영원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얼어붙은 투쟁 알래스카의 치명적인 겨울을 견디다. 알래스카의 겨울은 가혹하며 기온은 영하 사십 도 섭씨 사십 도까지 떨어집니다. 쉼터가 없는 사람들에게 이 조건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매년 여러 사람이 저체온증으로 목숨을 잃고 더 많은 이들이 동상 저체온증 그리고 기타 한랭 관련 질병으로 고통받습니다. 앵커리지에 있는 브라더 프랜시스 쉼터와 같은 응급 쉼터는 일시적인 안식을 제공하지만 약 이백사십 개의 침대만으로는 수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쉼터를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극단적인 방법에 의존합니다. 가능한 모든 옷을 겹겹이 껴입고 일회용 손난로를 사용하며 심지어 플라스틱과 쓰레기까지 태워 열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산화탄소 중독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말입니다. 신체적인 위험을 넘어 감정적인 고통도 심각합니다. 겨울철, 낮 시간이 겨우 다섯 시간밖에 되지 않아 많은 노숙자들이 계절성 우울증과 깊은 절망을 겪습니다. 야외 지원. 자원봉사자들은 종종 얼어붙은 텐트와 버려진 소지품을 발견하는데 이는 추위로 사라진 생명의 조용한 흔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냉혹한 현실 속에서도 지역사회단체들은 여전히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빈스카페와 앵커리지 노숙 종식 연합과 같은 단체들은 식사, 따뜻한 옷, 쉼터를 제공하지만 수요는 공급을 훨씬 초과합니다. 앵커리지에서만 매년 약 삼천 명이 노숙 상태에 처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긴급한 조치가 없다면 알래스카의 겨울은 얼어붙은 밤마다 생명을 앗아가게 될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비용 노숙 문제의 경제적 뿌리. 알래스카의 높은 생활비는 노숙 위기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앵커리지에서 침실 하나짜리 아파트의 평균 월세는 약 일일이이 팔십육로 전국 평균보다 낮지만 알래스카의 높은 생활비를 고려하면 여전히 많은 주민들에게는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기본 생필품조차 높은 가격을 자랑합니다. 우유 일 갤런의 가격은 약 오에 달하며 이는 전반적인 경제적 부담을 반영합니다. 어업, 관광업, 석유 채굴과 같은 계절 산업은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 어업은 성수기에 최대 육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지만 상시 고용은 평균 팔천 개에 불과해 연중 일자리를 찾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한편 특히 농촌 지역에서는 새로운 주택 건설이 제한되어 있어 저렴한 주택이 심각하게 부족하며 이로 인해 임대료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는 사냥과 낚시 같은 자급 활동을 방해하며 가정이 값비싼 대체품을 구매하도록 강요받고 있습니다. 석유 및 가스 산업의 경기 침체도 문제를 악화시키며 최근의 일자리 감소는 한부모 가정과 노인층 같은 취약계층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수많은 알래스카 주민들을 노숙의 위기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쫓겨나고 잊혀진 존재들. 알래스카 원주민의 주거 위기. 알래스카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원주민들은 노숙 문제에 불균형적으로 큰 영향을 받고 있으며 전체 노숙자 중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식민지화 강제, 이주 문화적 트라우마의 오랜 역사에서 비롯된 것으로 많은 공동체가 빈곤 상태에 머무르게 했습니다. 알래스카 농촌 지역에서는 수돗물, 저렴한 주택, 안정적인 난방과 같은 필수 인프라가 부족하여 많은 이들이 도시로 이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앵커리지 같은 도시에서는 높은 생활비와 제한된 지원 네트워크로 인해 많은 이들이 노숙 상태에 빠집니다. 과밀 거주도 또 다른 문제로 여러 가구가 하나의 주택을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래스카 원주민 부족, 보건연합과 같은 단체들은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의료 분야로 진출하려는 원주민 학생들을 위해 장학금을 제공하여 지역사회 내부의 회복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정된 자금으로 인해 이러한 프로그램의 범위는 제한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래스카 원주민들은 여전히 이야기춤 끈끈한 가족관계를 통해 풍부한 문화 유산을 기념하며 지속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을 힘과 치유의 원천으로 삼고 있습니다. 중독에 갇힌 삶, 정신건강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그리고 노숙. 정신건강 문제와 약물 남용은 알래스카의 노숙 위기와 깊게 얽혀, 있, 얽혀 있습니다. 알래스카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인구 십만 명당 칠십팔 명의 알코올 관련 사망률을 기록하며 미국 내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속합니다. 특히 미국 원주민과 알래스카 원주민 공동체가 큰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알래스카 성인 인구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참전 군인들도 전국 평균보다 높은 비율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군 복무에서 비롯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를 안고 살아가지만 치료를 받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재향군인회 브이에이가 운영하는 병원은 특히 농촌 지역의 거주지에서 수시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어 정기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소규모 지역사회에서는 정신질환에 대한 낙인이 또 다른 장벽이 되어 많은 이들이 도움을 요청하지 않게 만듭니다. 앵커리지 같은 도시에서도 치료 시설은 과부하 상태이며 한 달 이상 대기해야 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농촌 지역의 방문 지원 프로그램은 여전히 자금과 인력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적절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이들은 종종 술과 약물에 의존하게 되고 이는 다시 노숙의 악순환을 부추깁니다. 지난 십 년간 꾸준히 증가한 알코올 관련 사망률은 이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정신건강과 중독치료 서비스를 확대하고 사회적 낙인을 줄이며 참전 군인과 농촌 지역 주민을 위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는 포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정신건강과 약물 남용으로 인한 노숙의 물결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추위 속의 하루, 알래스카 노숙인의 삶. 알래스카에서 노숙을 겪는 이들에게 매일은 자연과의 싸움입니다. 새벽이 되면 많은 이들이 얼음이 낀 텐트에서 눈을 뜨며 영하의 혹한을 마주합니다. 하루의 첫 번째 과제는 생존 음식과 따뜻함을 확보하는 일입니다. 빈스카페와 같은 지역 무료 급식소는 필수적인 식사를 제공하며 팔월 같은 한 달 동안 삼십사 천 끼 이상의 식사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으로 시급한 것은 따뜻함입니다. 도서관이나 버스 정류장 같은 공공장소는 잠시나마 혹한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지만 운영 시간은 제한적입니다. 하루 종일 사람들은 기본적인 생필품을 찾기 위해 계속 움직입니다.
다운타운 호프센터의 샤워 시설은 매일 아침 약 오십오 명의 샤워와 세탁을 지원하지만 이런 편의 시설은 매우 드뭅니다. 예를 들어 앵커리지는 계절성 이동식 화장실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상시 운영되는 공중 화장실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밤이 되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일부는 더 깊어지는 추위를 막기 위해 장작을 찾아다니고 다른 이들은 손을 녹이기 위해 따뜻한 음료를 기다리며 줄을 섭니다. 음식과 쉼터 따뜻함을 찾아 끊임없이 움직이는 알래스카의 노숙인들은 하루하루를 끊임없이 버텨내야 합니다. 이러한 냉혹한 현실은 보다 광범위하고 장기적인 지원 시스템의 시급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맞서 싸우다. 알래스카 주민들이 노숙 문제에 대응하는 방법. 이처럼 압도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알래스카 지역 사회는 창의적이고 따뜻한 해결책을 통해 노숙 문제에 끊임없이 맞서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하우징 퍼스트 모델로 금주 여부를 조건으로 삼지 않고 영구적인 주거 공간을 우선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앵커리지에 위치한 칼 매너는 이 접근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천십일 년 개소한 이후 만성 노숙자, 특히 알코올 의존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개의 원룸형 아파트를 제공해 왔습니다. 구 년 동안 약 백사십 명이 입주했으며 이 중 다수는 이 비판 없는 위험 감소 접근 덕분에 음주를 줄이고 삶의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페어뱅크스에서는 타이니 홈 마을이 저렴하고 빠른 주택 공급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작지만 효율적인 이 주택들은 사생활과 자립성을 보장해줍니다. 이천오 년 기준 페어뱅크스 인근의 여러 타이니 홈은 평균 팔백삼십육 개에 판매되고 있으며 이는 노숙 문제 해결을 위한 유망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큰 장애물에 직면해 있습니다. 알래스카 경제는 석유 수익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이 산업의 침체는 사회복지 예산 삭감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이에 따라 비영리 단체들은 자원봉사자와 민간 기부에 의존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노에서는 풀뿌리 시민운동이 이러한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교회들은 가장 추운 겨울철에 돌아가며 워밍센터 역할을 하고 자원봉사자들은 기증받은 재료로 침낭을 직접 만들어 제공합니다. 푸드뱅크는 한정된 기부 식량을 최대한 활용해 매일 밤 수백 명에게 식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지역 중심의 노력은 이웃을 돕기 위해 헌신하는 알래스카인들의 회복력과 연대를 잘 보여줍니다.
기후변화와 새로운 노숙자. 따뜻해지는 이 태지는 알래스카의 보이지 않는 위기. 알래스카는 전 세계 평균보다 두 배 빠르게 따뜻해지고 있으며 이는 전체 지역 사회를 노숙 상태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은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인도적 비상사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태풍 머버크는 알래스카 서해안을 강타하여 후퍼베이와 골로빈 같은 마을을 초토화시켰고 전체 주택의 절반 이상이 파괴되어 수많은 가족들이 장기적인 주거 대책 없이 임시 대피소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폭풍만이 위협은 아닙니다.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서 집이 무너지거나 산사태가 발생하는 등 구조적인 붕괴가 이어지고 있으며 뉴톡마을은 땅속으로 서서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 전체를 이주시킬 계획은 약 일억 이억 달러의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는 연방정부의 대규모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 금액입니다. 기후변화는 전통적인 자급자족 방식에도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겨울이 따뜻해지면서 얼음 위의 사냥과 낚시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으며 이천십팔 년 이후 유콘 강의 연어 개체수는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해 지역사회는 식량 안보와 경제적 안정 모두를 잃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의 고군분투는 전 세계에 보내는 경고입니다. 기후 위기가 심화됨에 따라 해안이나 홍수 위험 지역에 사는 수백만 명이 머지않아 같은 문제에 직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알래스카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 여러 지역이 곧 맞이할 미래의 한 단면입니다. 숨겨진 희생자들, 알래스카의 노숙 아동. 기증받은 외투를 입은 채 어머니 곁에 웅크리고 있는 한 아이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 가슴 아픈 장면은 알래스카에서 점점 심화되는 가족 노숙 위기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알래스카에서는 이천 명이 넘는 학생이 노숙 상태로 파악되었으며 이 수치는 지난 오 년간 꾸준히 증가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알래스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미국 전체 노숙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가 자녀를 둔 가족이었으며 어느 하루 밤에는 약 오십칠천 가구가 노숙 상태였습니다. 아이들에게 이러한 상황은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노숙은 교육을 방해하며 잦은 결석과 학업 성취도 저하로 이어집니다. 건강 문제는 악화되고 불안과 우울 같은 정신건강 문제도 흔해집니다. 안정적인 주거가 없으면 아이들은 지속적인 관계를 맺기 어렵고 타인에 대한 신뢰도 형성되지 않아 사회성 발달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위기를 해결하려면 단순한 쉼터 제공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저소득 가정을 위한 임대주택 부족이 심각한 알래스카에서는 특히 가족용 저렴주택에 대한 투자가 절실합니다. 의료 서비스, 심리, 상담 교육 지원과 같은 보조 서비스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지역사회의 인식 또한 큰 역할을 합니다. 숫자 이면에 있는 얼굴들을 보고 노숙 가족들이 겪는 고유한 문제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력한 지원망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쉼터에 있는 한 아이의 모습은 모두에게 경각심을 불러 일으켜야 합니다. 모든 아이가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을 가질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되새기며 말입니다. 변화라, 변화를 만드는 힘. 노숙 문제 해결에 당신이 기여할 수 있는 방법. 알래스카의 노숙 문제는 심각하지만 작은 행동 하나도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부, 자원봉사, 옹호 활동, 인식 제고 등 어떤 방식이든 누구나 기여할 수 있습니다. 노숙 청소년에게 쉼터와 지원을 제공하는 커버넌트 하우스 알래스카와 같은 단체에 기부해보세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많은 청년들이 이들의 도움으로 삶을 재건할 수 있었으며 여러분의 기부는 이러한 서비스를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간을 기부해보세요. 쉼터나 지역 행사에서 단 한 시간만 봉사해도 누군가에게 따뜻함과 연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커버넌트 하우스는 멘토링 기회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렴한 주택과 정신건강 치료를 위한 제도 개선을 지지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알래스카 정신건강신탁국은 안정적인 주거가 정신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정책을 지지하고 의원들에게 목소리를 전함으로써 실질적인 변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기사 영상, 소셜미디어 게시물 등을 공유해 인식을 높이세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이해할수록 공동의 대응도 강력해집니다. 작은 행동도 중요합니다. 십의 기부는 침낭 하나를 제공할 수 있고 한 시간의 자원봉사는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이 모이면 앵커리지의 타이니 홈 빌리지와 같이 노숙 노인들에게 안전한 거처를 제공하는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모든 행동이 소중합니다. 모두가 머물 수 있는 집을 갖는 미래를 위해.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거나 이 영상을 공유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가혹한 현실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진실을 마주하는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